여러분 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여기 청북 IC에 왔습니다. 여기가 GT 타이어 간판 보셨죠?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에서 리프트가 꽤 많이 있어요. 리프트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, 또 여기가 타이어 전문점이니까 이제 타이어도 교체를 하시고, 여기는 이제 대형차 alignment 보는데, 대형차 alignment를 이렇게 보죠. 여기서 여기에 이제 으르렁 터보가 입점을 합니다. 여기서 이제 같이 쓰는 거예요. 타이어가 뭐 24시간 바쁘진 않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예약 받아갖고 하는 건데, 여하튼 2월 17일 날 이제 오픈을 할 예정이고, 매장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또 여러분들 또 기다리시는 동안 추우니까 여기 또 고객 대기실, 아, 깔끔하죠? 그 현대자동차 화성 상용 정비센터, 현대자동차 서비스센터죠. 그 이종명 대표님이 요거를 같이 운영하시는 거예요. 여기가 GT타이어 경기도 총판이고요. 그 현대자동차 화성 서비스센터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. 그래서 위치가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로 하자고 이렇게 제시를 했더니 받아들여 주셨고, 여기 업장 넓고요. 여기가 총 다 해서 4,000평이에요. 바깥에 보면은 또 이렇게 쫙 마당이 있고요. 화물차 얼마든지 오고요. 또 이제 타이어 갈고 계시는데, 와, 대형차 타이어. 그리고 이쪽에 또 수리점도 있고, 여기는 DPF 청소하는 데예요. 저기는 DPF 청소 잘한다고 소문났어요. 정말이에요. 션킴은 잘하는 데만 저기 하니까. 또 정비하는 곳도 있어요. 여기는 이제 그 GT 타이어 안쪽에 들어와시면 이렇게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. 총 다 해서 한 4,000평 되는데, 이쪽은 무진동 차량, 무진동 차량. 안녕하세요. 네, 무진동 차량 하는 곳이에요. 여기가 이제 대형차들 무진동 차량을 법적으로 개조하고, 그 있잖아요. 화물차들이 오면 새 차들도 많이 오세요. 새 차들 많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세요. 이제 무진동 차량 이런 쇼바 같은 거 엄청 크죠? 이런 거 들어가고 이렇게 작업하는 곳이에요. 그러니까 새 차를 뽑아서 여길 와서 이런 작업을 다 하고 이제 출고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돈 벌러들 가시는 거예요. 네, 그런 곳입니다. 작업은 엄청 꼼꼼하게 잘 하신다고 소문이 난 집이고요. 여기 대표님은 어디 가셨어요? 그냥 제 맘대로 와서 찍습니다. <laughs> 지금 차량이 이렇게 있고요. 저 안에까지 굉장히 크죠. 자, 이렇게 있고 여기 안쪽에도 여기는 화물차 전문이 되게 많아요. 저쪽에 한번 가볼까요? 앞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DPF잖아요. DPF가 어떻게 또 작동되는지 이왕 온 김에 제가 견학 한번 할게요. 여기 있네요. DPF 장치. 이것 때문에 우리 화물차분들 고생 많으시잖아요, 그죠? 아유, DPF 막히고 막 뜨거운 날 막히고. 스카니아 작업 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 그 스카니아 작업 중인데, 어휴, 스카니아가 이렇게 생겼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탈착을 해놓은 상태예요. 그죠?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이제 DPF를 기계에 넣어서 불로 고온으로 굽겠죠. 다 태우는 거예요. 다 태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 기계에 넣고 털어내고 그 다음에 진공청소기로 마지막 빨아들이고. 이게 DPF가 이게 그렇게 오래 가진 않잖아요. 우리 화물차 여러분들 짜증 나시죠? 근데 여기가 작업 잘한다고 정말 소문난대요. 제가 몇 번을 와보고 사진도 몇 번을 찍고, 그리고 여기 대표님이 여기가 월급을 주는 데가 아니라 같이 이렇게 뭐 인센티브 뭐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나 봐요. 근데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잘하시고, 그래야 이제 손님이 잘해줘야 계속 올 거잖아요. 제가 일부러 한번 찍어준 거예요. 잘하는 데니까. 자, 제가 DPF 클리닝은 이렇게 있습니다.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 여기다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잘 해주실 거고요. 또 이제 어우, 제일 크죠? 으르렁 터보가. 제일 중요한 거, 오픈 때 2월 17일 날 오픈하잖아요. 어우, 오늘 영하 20도예요. 2월 17일 날 오픈을 하는데 이제 혜택이 있어요. 아, 여기 그 GT 타이어 이쪽 대표님이 으르렁 터보를 장착하시는 차량 그 보증서에다가 승용차 한도에서, 승용차면은 1톤 이하를 말하는 건가? 예, 그렇겠죠. 승용차 한도에서 20% 할인을 해 주신대요. 승용 차량 한도에서. 그리고 대형차는 뭐 할인해 주신다는데 대형차가 마진이 적나 봐요. 말씀을 <laughs> 좀 못 하시더라고. 그래서 저기 전화번호 682-1233으로 전화하시면 031-682-1233 전화하시면 으르렁터보 장착하신 차량 한도에서 오픈 이벤트는 15일 하는 거 알죠? 또 여기 또 다른 혜택이 있습니다. 요건 영상으로 또 나갈 거예요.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어요. 승용차는 20% 할인을 해주신답니다. 으르렁터보 장착을 하신 차량 한도에서. 그리고 대형차는 전화해 주셔서 확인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나머지 DPF나 뭐 이런 곳은 제가 <laughs> 솔직히 <laughs> 대표님들을 못 뵈가지고 아직 협의를 못 받습니다. 근데 정말 작업이 중요하지 뭐, 그죠? 아무튼 2월 17일에 최선을 다해서 션킴도 여기 있을 거고요. 예약번호는 저기 있습니다. 간판 보이시죠? 제 여기 잘생긴 얼굴 밑에 1555-1018 1018 여기로 으렁터보 예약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할인 이벤트도 들어갈 거고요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여기 오늘 지나가다 소개하러 왔어요. 날씨가 춥습니다. 안전운전 하시고요. 션킴이었습니다.